수학 교과서 22쪽부터 나와 있는 마지막 올림, 버림, 반올림 활용 문제입니다. 1번부터 보면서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1번. 등산객 142명이 전망대에 오르려고 케이블카 앞에 줄을 서 있대요. 필요한 조건들에는 좀 형광펜을 쳐볼게요. 등산객 142명이 그랬을 때 케이블카 한 대에 탈 수 있는 정원이 10명이랍니다. 한 번에 10명까지밖에 못 타요. 그랬을 때 최소 몇 번 운행을 해야 되는가? 지금 보시면 142명을 태워야 되는데 한 번에 10명씩밖에 못 태워요. 그러면 최대 10명씩 계속 집어넣었을 때 14번까지 태우면 140명을 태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140명을 태우고도 더하기 2명이 남아버려요. 이 2명을 한 번 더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보자면 이 문제에서는 아무래도 올림, 버림, 반올림 중에서는 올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 왜? 2명을 위해서 한 번을 더 움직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올림이 맞는 것 같고요. 그랬을 때 등산객 142명이 모두 케이블카를 타려면 14번에다가 플러스 한 번을 더 해줘야 돼요. 2명을 위해서 한 번 더 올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1의 자리에서 올려주는 10의 자리까지 올려주는 15번 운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일상생활 속에서의 이제 올림의 예시가 되겠죠. 자, 2번. 운동회 때 나눠줄 상품 한 개를 포장하는데 상품 한 개 포장하는데 끈 1m가 필요하대요. 그랬을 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끈은 928cm이고요. 상품을 최대 몇 개까지 포장할 수 있는가? 자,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하나 포장하는데 1m예요. 지금 여기는 센티미터로 나와 있는데 얘를 보자면 9m 28cm거든요. 이거 예전에 배웠지요. 그러면 하나 포장하는데 1m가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거로는 9m만큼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에 나와 있는 이 28cm는요. 남은 짜투리가 됩니다. 이 짜투리는 버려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올림, 버림, 반올림 중에서 버림을 활용하는 문제 상황인 것 같고요. 그때 928cm로 몇 개까지 포장을 하는가? 900cm 또는 9m까지인 9개만큼을 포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랬을 때 상품을 포장하는 데 사용하게 될 끈의 길이는 방금 적은 이 내용이 되겠죠. 9m 또는 900cm라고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3번 GN의 모든 친구들의 키를 나타낸 표래요. 키를 반올림해서 1의 자리까지. 자, 반올림이고요. 1의 자리까지입니다. 지난 시간에 얘기했죠. 반올림 어떻게 한다? 0, 1, 2, 3, 4는 버려요. 5, 6, 7, 8, 9는 올려줍니다. 올림과 버림이 합쳐져 있는 게 반올림이었죠. 자, 그러면 1의 자리까지 나타내기 위해서 146.7 얘를 1의 자리까지, 157.2도 1의 자리까지, 1의 자리까지 이렇게 선을 그어줄게요. 이렇게 선을 긋고 나서 아래에 있는 친구들을 봤더니 7, 2, 5, 8입니다. 이 중에 올려주는 친구들을 체크하자면 7은 올림이죠. 2는 버림입니다. 5는 올림이에요. 8은 올림입니다. 그러면 얘는 올려줘서 147cm가 될 거고요. 여러분은 여기에다 적으시면 되겠죠. 그러면 선생님도 두 번째부터는 오른쪽에 적을게요. 157.2는요. 2는 버려줍니다. 그러면 157cm가 되겠습니다. 143.5는 올려줘야겠죠. 144가 될 거고요. 151.8에서 0.8도 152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도 그냥 적도록 할게요. 147. 이렇게 반올림을 할 때 여러분이 주의하셔야 될 건 뭐다? 반올림인지 올림인지 버림인지 이거를 잘 먼저 보셔야 되고 어디까지 나타내는지가 제일 핵심이 되겠죠. 4번 우리 주변에서 올림, 버림, 반올림이 필요한 경우는요. 여기 세 개 나와 있는 것만 확인을 해 볼게요. 보시면 첫 번째, 오늘 이 영화를 본 관람객 수가 약 5,000명이래. 이 약 5,000명 같은 경우에는요. 4,000 뭐 몇백 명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5,000 뭐 100명 정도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4,895명이 봤다고 해봐요. 그랬을 때 반올림해서 1,000의 자리까지 나타낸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면요. 그 아래에 있는 숫자 8이 올려줄 수 있는 숫자잖아요. 그렇게 됐을 때 약 5,000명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양한 숫자들의 경우가 가능해요. 아니면 뭐 버림해서 1,000의 자리까지 나타내라 했을 때 뭐 5,500명이에요. 근데 버림해서 1,000의 자리까지 나타내라. 그러면 얘네들 그냥 버리면 되잖아요. 그래서 약 5,000명이래. 이 상황은 올림, 버림, 반올림이 모두 가능한 상황입니다. 자판기에서 800원짜리 음료수를 뽑을 때 1,000원짜리 지폐를 넣었대요. 이거는 올림이죠. 올림입니다. 왜? 지폐를 넣어야 되는데 800원짜리를 먹기 위해서는요. 어쩔 수 없이 1,000원을 써야 돼요. 1,000의 자리까지 나타내기 위해서 올려준 겁니다. 그래서 이건 올림의 상황이고요.
시장에서 21,156원짜리 고기를 살 때 21,150원만 계산했대요. 우리나라에서는 공식적으로 원 단위를 쓰지 않아요. 1원 단위를 쓰지 않거든요. 거의 대부분의 상황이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10의 자리까지 해서 1의 자리를 버려주는, 그러니까 버림에서 10의 자리까지 나타냈구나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1단원 마무리 마지막 내용까지 얘기를 해봤고요. 이번 단원에서 처음 등장하는 이제 올림, 버림, 반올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잘 기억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실제로 실생활 속에서 정말 많이 쓰이는 개념들이니까요. 수고하셨습니다.